오늘 벌써 세 번째로 저희 가좌제일교회 가좌 음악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오신 한 분 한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요, 한번 인사를 나누실 때 음악회 오셨으니까 수준 있으십니다. 한번 그렇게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준이 대단하십니다. 네. 그리고 보니까 꽤 수준 있는 분 옆에 앉아 계신 것 같으시죠? 네. 네, 우리 그분들하고 가까이 지내세요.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번째 음악회 자리를 맞이하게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우리 수고하신 우리 모든 교사 선생님들, 또 뒤에서 격려하면서 협조해 주신 부모님들, 또 우리 배움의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 또 우리 자녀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처음 교회에서 이렇게 악기팀을 시작하게 된 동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좀 더 풍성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단지 자녀들이나 우리 성도들에게 악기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한 분 한 분들 예배자를 세웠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만약 악기를 가르치는 것이 목적이라면 굳이 교회 안에서 가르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악기팀을 시작하게 되었고, 한 3년에서 5년 정도가 지나면 우리 자녀들이 성장을 하고 또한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우리 성인 예배에 함께 들어와서 우리 선생님들이 하시는 것처럼 예배에 악기 연주자로서 섬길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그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3년 전에 악기팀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듣기로는 이미 이렇게 3년 정도 지나니까 한두 분 정도는 들어와서 예배를 섬길 수 있을 정도의 이제 실력으로 이렇게 자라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 얼마나 좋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정말 좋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농사를 제가 이렇게 많이 지어본 사람은 아니지만요, 첫 열매 따는 게 어렵지, 첫 열매를 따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두 번째, 세 번째 열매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어려웠지, 이제는 그분을 믿는 누구나 다 우리도 그 부활에 동참할 수 있는 새 생명을 얻게 된 것이죠. 믿습니까? 네, 그런 것처럼 우리 악기팀이 많은 인고의 시간을 통해서 그러한 첫 열매가 나오게 된다면 또 그분들을 바라보면서 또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자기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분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계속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비전을 가지시고요, 같이 이 일에 관심을 갖고 기도하시면서 동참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가 본 환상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환상 중에 두 광주리의 무화과 열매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곧 멸망하게 될 유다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이 환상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이죠. 근데 이 두 광주리를 가만히 보니까, 예레미야가 보니까 한 광주리는 너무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가 거기에 가득 담겨 있고, 또 하나는 다 썩어서 절대로 먹을 수 없는 그런 나쁜 무화과 나무가 거기 있었습니다. 무화과 나무 열매가. 오늘 본문 1절과 2절 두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2절 같이 읽겠습니다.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네. 그렇다면 이 좋은 무화과 열매와 안 좋은 무화과 열매의 의미는 무엇이겠는가? 좋은 무화과 열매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앞으로 이 나라가 멸망돼 가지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이 민족이 끌려가게 되는데, 그곳으로 끌려가게 될 사람들을 좋은 무화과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4장 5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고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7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네. 이 사람들이 당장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서 종의 삶을 살게 되었지만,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이 나라를 회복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좋은 무화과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 유다 민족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들을 징계하셨지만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고 그들을 연단시켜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의 뜻을 그들 가운데 이루시겠다 하면서 이 좋은 무화과 열매를 예레미야에게 환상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구별해 내신 분들이십니다. 한 분 한 분들이 좋은 무화과 열매, 그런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사람들을 책임지시고 자기 사람들을 지키셔서 끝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 사실을 믿고 마음의 담대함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 나쁜 무화과 열매는 무엇을 의미하겠는가? 이 나쁜 무화과 열매는 포로로 끌려가지 아니하고 그대로 그 예루살렘 거기에 남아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이 나쁜 무화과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거리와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께서는요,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늘 반복적으로 하셨던 명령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 유다라는 민족을 멸망하실 계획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계획 가운데 하나님은 이 옆에 있는 바벨론이라는 이 갈대아 사람을 강하게 하셔서 이방 민족을 통해서 이 유다를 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뜻에 거슬리지 말고 이 바벨론에 항복을 하고 바벨론의 뜻을 따르는 자가 되라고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외쳤어요. 그런데 이 유다 사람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배척하고 이들이 친 바벨론 정책을 쓴 것이 아니라 남쪽에 있는 또 하나의 강한 나라 애굽에 대해서 친애굽 정책을 쓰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으로 끌려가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 애굽에 대해서 애굽을 높이고 거기에 마음을 두고 있는 자, 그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뜻을 거역했기 때문에 결국은 썩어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 열매같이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아마 여러분들 안에 그런 생각이 들어오실 거예요. 아니, 왜 오늘 목사님이 음악회 시간에 이 무화과 열매에 대한 말씀을 뜬금없이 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이 혹시 들어오셨나요? 네. 여러분, 유다는 당장 망하고 당장은 포로로 끌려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 하나님의 뜻에 당장은 어렵지만 순종하는 자들은 극히 좋은 무화과 열매와 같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길을 계속해서 이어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뜻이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고 계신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극히 좋은 무화과 열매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우리가 절대로 먹을 수 없는 썩은 무화과 열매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한국 교회의 상황과 현실을 볼 때마다 어렵다, 힘들다, 전도가 안 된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너무 쉽게 듣고 있어요. 교회들마다 힘들어하고 지쳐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하겠습니까? 포기할 수 있냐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해답은 어디 있냐면 해답은 교육에 있습니다. 해답은 다음 세대에 있어요. 우리 다음 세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또 어떤 투자를 하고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한국교회가 다시 살아날 수도 있고 절대로 먹을 수 없는 무화과 열매로 그렇게 전락돼 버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음악회의 시간을 갖고요, 애들이 저렇게 떠들어도 떠드는 교회가 되셔야 돼요. 예. 애들이 떠드는 집안이 비전 있는 집이지 애들 떠드는 소리가 안 나면 비전이 없습니다. 떠들어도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보면 잘 왔다 그러면서 그냥 칭찬해 주시고 껴안아 주시고, 혹시 잘 안 오던 애가 갑자기 교회에 나타나면 그냥 주머니에 좀 동전이라도 있으면 꺼내가지고 주세요 이렇게 찔러주면서, 야, 너 교회 온 거 너무 내가 좋으니까 내가 그냥 이거 줄게, 다음부터 열심히 해. 그럼 걔가 얼마나 교회 오는 게 기쁨이 되겠어요. 아, 교회 오니까 영적으로 공급받고 물적으로도 공급받고, 참, 역시 아버지 집에 오니까 수지 맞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왔는데 너 전에 안 오더니 이거 얼마 만에 온 거야, 열심히 다녀 그래서 막 주워 패면 <laughs> 그 다음에는 애들이 오겠어요? 아유, 집에서도 맞고 사는데 교회까지 와서 맞아야 되나 이러면서 애들이 안 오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눈물을 흘리더라도 씨를 뿌려야 됩니다. 네, 우리 교회가 어렵더라도 다음 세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요. 우리 교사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지해 주시고 도와주셔야 되고요. 수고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그 수고에 대해서 또한 인정해 주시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이제는 더 이상 썩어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에 그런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전쟁터에서 군의관이 있었습니다. 부상당한 병사들을 고치는 거예요. 부상당한 환자가 막 오니까 그냥 응급처치를 하고 그 병을 간신히 다 죽어가는 사람을 고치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전쟁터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겨우 고쳤는데 나가서 얼마 있다 보니까 죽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그냥 다친 사람을 겨우 그냥 자기가 고쳐서 내보내면 또 죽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한두 명이 아니라 수없는 그 시체를 보면서 마음속에 회의가 들어오는 것이죠. 내가 이 짓을 계속 해야 되나? 내가 이 짓을 계속 해야 되나? 어떤 그런 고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군의관의 그 직을 그냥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고향에 들어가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생각하는데, 아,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할 일은 군의관이지. 나는 사람을 고치는 거야. 다치고 죽어가는 사람을 고치는 게 내 일이지. 그 다음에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전쟁터로 돌아가서 계속해서 다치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고치는 일을 했다. 그러한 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아이들이 어렵고 자녀들이 힘들고 우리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우리 교사분들이 눈물 흘리면서 그렇게 수고를 하지만 결과가 때로는 처참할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의 정체성을 그렇다고 해서 잊어버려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벌써 3년째 이렇게 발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격려해 주시고요. 또 박수 쳐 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 자녀들이 앞으로 더 큰 일과 더 큰 사명을 감당해 갈 수 있도록 뒤에서 지지해 주시는 그런 한 분 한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